와.
안녕하세요. 다노언니 제시예요. 오늘은 다노핏 솔레 코치님과 함께 엄마랑 언니랑 친구랑 할 수 있는 파트너 운동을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 가르쳐주실 파트너 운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오늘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먼저 밴드를 잡고 등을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첫 번째로 할 거고요. 그래서 키가 좀 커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척추가 바르게 잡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스쿼트여서 탄탄한 허벅지랑 엉덩이, 애플힙을 만들어주는 동작을 같이 재밌게 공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할 거고요. 세 번째는 T single leg stretching이라고 해서 어깨 동무를 하고 균형을 잘 잡을 수 있게 해서 탄탄한 등과 엉덩이를 동시에 잡아줄 거예요.
우와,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하체비만 전문센터 다노핏에서 알려주는 단호한 파트너 운동 배우러 가볼까요?
와. 이번 운동은 등 라인을 위한 운동이에요. 전체적인 등 근육을 잡아줘서 약간 척추의 바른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키가 약간 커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모태가 사는 운동인데요. 어깨를 항상 낮춰서 목을 길게 하고 상대방의 눈을 보고 네, 여기 힘을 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잡아주신 분은 손을 바르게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그다음에 똑같이 어깨를 펴고요. 그 상태에서 팔을 폈다가 당기면서 옆구리 쓸면서 당기면서 네, 날개 쭉 뒤로 잡는 느낌. 네, 하나 그대로 폈다가 다시 후, 둘. 자, 이때 주의할 점 항상 어깨 안 올라가게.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분도 이번에는 살짝 살짝 1mm씩 당긴다는 느낌으로 같이 당겨줄 거예요. 네, 당기고 다시 후. 어깨 넓이로 놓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을게요. 스쿼트는 아시다시피 허벅지 앞쪽, 엉덩이 전체적인 애플힙과 다리를 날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이죠. 자, 그대로 공을 한 분이 잡고 넘겨줍니다. 다시 한번 받고 그대로 후 하면서 일어날 거예요. 하나, 다시 안고 그대로 넘겨주고 그대로 넘겨주고 후, 둘, 10번만 해볼게요. 넘기고, 넘기고, <laughs> 네, 후, 셋, 다시. 자, 네, 이렇게 돼 있죠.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뒤로, 네, 그대로 몸을 천천히 낮춥니다. 쭉쭉쭉쭉쭉쭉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죠? 전체적인 등 라인, 그리고 허벅지 라인, 엉덩이까지 힘을 줄 수 있어요. 옆에 서서 어깨 동무. <laughs> 네. 자, 그대로, 네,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들게요. 네, 그대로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내려가서 그대로 10초만 버틸게요. 10, 엉덩이 힘 주고 9, 등 펴고 8, 7, 목 길게 6, 5, 4, 3, 2, 1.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해주세요.